초기에 이 십알단의 정체가 드디어 드러날지도 모른다는 착각을 잠깐 한 때가 있었어요.
검찰이 수사하면서.
네. 정권 초반에 기억해 보시면, 어?
음.
검찰이 왜 이러지?
음.
정권 초기에 왜 이 사건을 제대로 수사하는 듯한 느낌이 들지? 잠깐 그랬던 때가 있어요. 그때 윤석열 검사 기억나세요? 네. 물론 뭐 그 결과는 우리가 모두 알다시피 윤석열 검사는 저항을 했지만 날아갔고, 예. 그 팀도 날아갔고, 팀도 해체됐고, 그리고 나서 총장도 날아갔고, 총장 기억나시죠? 날아간 거? 그 전두환, 노태우, 장세동, 뭐 허화평 구속했고, 그 다음에 전두환, 노태우 비자금 이천억 소, 어, 환수. 기억나는 게 에버랜드 사장을 기소했죠. 네. 유명한 사건입니다. 현대 정몽구 구속, 그리고 에스케이 최태원 구속. 댓글 사건을 수사하다가 조선일보가 이제 혼외자 보도하면서 가장 비참하게, <laughs> 제가 기억하는 한 대한민국 역대 총장 중에 가장 비참하게 끌려 내려갔죠. 네. 채동욱 총장이 벙커에 와 계십니다. 네, 제가 아까 딜을 냈습니다. 여기 나오기 전에 질문 다섯 개만 하자, 내가. 응? 다섯 개만 하고, 그럼 좋다. 본인이 하고 싶은 말을 하게 해달라, 한 번. 응? 다섯 개 대 하나로 이제 교환을 했어요. 과연 그렇게 될 것인지. <laughs> 어, 우선 벙커에 어쩌다가 오신 거예요?
지금 하나 쓴 거예요?
뭐요, 이거는? <laughs>
오늘 뭐 매일 저는 놀고 있으니까요.
네, 놀고 있으니까.
어, 제 처하고 등산 갔다가 어, 제 처가 한번 오늘 팟캐스트 한번 들려서 구경 가자. 어, 그래서 아까 조금 한 두 시간 전쯤 온 것 같습니다.
어, 사모님이,
한 시간 반 전이나 두 시간 반 전.
사모님이 여기 보고 싶다고? 사모님이 저를 좋아하시는 거네요?
인정합니다. 네.
<laughs> 그동안 뭐 하시고 지내셨습니까? 한 삼 년 됐는데.
어, 그만두고 나서 뭐 <clears throat> 백수로 지내고 있습니다. 어, 걷고 또 그림도 그리고 어, 또 마음 비우기도 하고 또 집에서 설거지하다가 그릇 깨뜨려서 와이프한테 혼도 나고 뭐 그러면서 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질문 아니고요. 이거 카운팅 하시면 안 돼요. 여기서부터는 질문입니다. 검찰총장에서 왜 잘리신 거예요?
음, 뭐 그 말씀을 이 자리에서 다 드리기에는 너무 길고요. 어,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법대로 하다가 법대로.
법대로 하다가. 눈치도 없이.
인정.
인정. <laughs> 이 검찰 수사에 청와대 가이드라인이 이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검찰총장이 누구보다 잘 아는 거 아닙니까? 청와대로부터 가이드라인이 있느냐?
그건 질문이십니까?
네, 질문 하나.
있다.
어, 있다. 어, 있다. 어? 그러면은 그 댓글 수사할 때도 가이드라인이 있었나요?
예, 그 법대로 수사하라는 게 가이드라인이었습니다.
그건 없는 거 아닌가요?
아니, 그 법대로 수사하라고 그랬는데 왜 나중에 막 이렇게 잘라버렸죠? 비참하게?
음, 눈치가 없어서 음, 자기만 빼고 법대로였는데,
<laughs> 자기만 빼고 법대로 했는데. <laughs> 워딩이 법대로 하라였어요, 진짜로?
예, 맞습니다.
처음에는?
네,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그러면 검찰은 왜 그렇게 권력의 말을 잘 듣는 거예요?
음, 인사권.
아인사건.
어, 말 잘 들으면 승진시키고, 어, 말 안 들으면 물먹이고, 어, 또 게다가 어, 이 정권 들어와서는 어, 검찰총장까지 어, 탈탈 털어가지고 어, 몰아내고, 뭐 그러면서 어, 바짝 더 엎드리게 되고, 어, 또 검사들이 에, 평범한 직장인으로 돌아갔기 때문이 아닌가, 그렇게 나름 생각을 합니다. 에,
직장인.
그런 과정에서 저는 하여튼 후배들한테, 검찰 후배들한테 참, 참으로 미안하고, 에, 또 속도 많이 상했습니다. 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최근에 이제 최재경 민정수석, 물론 아시겠죠? 잘 아십니까?
예, 잘 압니다. 어, 뭐, 오래돼, 오래전입니다만 평검사 때부터 아주 저와는 각별한 인연이 있는 후배 검사고요. 어, 근래에는 뭐, 중수부 제가 수사기획관 할 때 중수일과장으로도 데리고 있었고, 또 대검 차장검사 할 때는 어, 중수부장으로도 어, 데리고 있던 각별한 후배입니다. 예.
어떤 사람이에요? 어떤 검사예요?
수사 능력이 탁월한 검사였습니다. 아, 또 아주 훌륭한 검사였는데, 어, 뭐 여러 가지 그 혈연이라든가 또 학연, 학연, 또 검사로서 그동안 맺어왔던 어떤 인간관계, 뭐 어떤 그런 인연들에서 과연 자유롭게 잘할 수 있을까, 그런 점에서는 좀 걱정도 되곤 합니다.
혈연.
예.
아, 그러니까 뭐 혈연이면 최병렬, 학연, 최경환, 그 다음에 사건으로 인연을 맺었다고 하면 비비케이 이명박.
저도 잘 모르는 말씀. 어쨌든 인정.
인정. 음. 그러면 최재경 민정수석 아래에서 이 최순실 사건을 제대로 수사할 수 있을까요?
아, 어려울 겁니다. 아, 굉장히. 예.
어렵다.
왜냐하면 주변의 그 여러 가지 그 인연들이 영향을 미칠 것이고 해서 상당히 어려울 겁니다. 아, 그래도, 그래도, 어, 마음을 비우고, 어, 한다면 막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렵긴 어렵다, 굉장히. 굉장히 어렵습니까? 아니면 좀 어렵습니까?
예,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바로 직전에 이제 우병우 민정수석. 검찰에 우병우 라인이 쫙 깔렸기 때문에 과연 우병우 민정, 전 민정수석, 이제 우병우 씨죠. 우병우 씨를 불러들여서 검찰이 제대로 수사를 할 수 있을 거냐? 이런 얘기도 많거든요. 어떻게 보세요?
음, 우병우 사건, 어, 뭐 그건 잘 될 겁니다.
왜요?
예, 끈이 떨어졌으니까. 예.
아, 간단하네, 이거 이야기가. 잘 된답니다. <laughs> 우병우는.
아니 근데 우병우 건에 대해서 부동산은 정상적인 거래로 보인다라고 벌써 얘기를 해둔 게 있잖아요.
근데 이제 끈이 떨어졌대잖아요.
음, 음, 다시.
다시 하겠죠. <laughs> 다시 하겠죠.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으니까 좋다 그러면 내가, 어? 다섯 가지 질문 받겠다고 오셨잖아요. 꼭 하고 싶은 말이 뭐예요? 그, 그거를 말하기 위해서 내가 그러면 삼 년 만에 나가겠다고 하신 건데, 그게 뭡니까?
어, 이 자리를 빌어서 국민 여러분들과 어, 또 검찰 후배들에게 꼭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어, 비리를 감추려고 어, 검찰을 하수인으로 어, 만든 권력자들, 에, 자기 욕심만 채우려고 어, 권력에 빌붙은 일부, 뭐 몇몇이겠죠. 일부 정치 검사들. 어, 그러다가 아, 나라가 이 지경까지 된 거 아닌가 싶습니다. 에, 검찰의 책임이 큽니다. 아, 물론 어, 이 정권 초기에 에, 정의를 바로 세우지도 못하고 어, 중도에 물러났던 어, 저의 책임 또한 큽니다. 어, 진심으로 어, 사과드립니다. 어, 검찰이 좀 더 어, 정의로웠다면 어, 이 지경까지는 안 됐을 겁니다. 그래도 어, 국민 여러분들께 꼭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에, 마지막으로 에, 마지막으로 어, 검찰을 믿어주십시오. 에, 이 방송을 에, 후배, 검찰 후배들이 얼마나 볼지는 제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자리를 빌어서 어, 검찰 후배들에게도 간절히 부탁합니다. 어, 검사들에게 쥐어있는 칼자루는 법을 우습게 알고 어, 지멋대로 날뛰는 에, 바로 그런 놈들을 죽이라고 에, 국민들께서 어, 빌려주신 거다. 지금 에, 국민들께서는 오로지 검찰만 에, 바라보고 있다. 에, 마지막 기회다. 최고순실 사건 제대로 해라. 사랑한다. 예, 감사합니다.
댓글 사건을 수사하다가 조선일보가 이제 혼외자 보도하면서 가장 비참하게, <laughs> 제가 기억하는 한 대한민국 역대 총장 중에 가장 비참하게 끌려 내려갔죠. 네. 채동욱 총장이 벙커에 와 계십니다. 네, 제가 아까 딜을 했습니다. 여기 나오기 전에 질문 다섯 개만 하자, 내가. 응? 다섯 개만 하고, 그럼 좋다. 본인이 하고 싶은 말을 하게 해달라, 한 번. 응? 다섯 개 대 하나로 이제 교환을 했어요. 과연 그렇게 될 것인지. <laughs> 어, 우선 벙커에 어쩌다가 오신 거예요?
지금 하나 쓴 거예요?
뭐요, 이거는? <laughs>
오늘 뭐 매일 저는 놀고 있으니까요.
네, 놀고 있으니까.
그, 제 처하고 등산 갔다가, 어, 제 처가 한번 오늘 팟캐스트 한번 들려서 구경 가자. 어, 그래서 아까 좀
어, 사모. 그러면 검찰은 왜 그렇게 권력의 말을 잘 듣는 거예요?
음, 인사권.
아, 인사권.
어, 말 잘 들으면 승진시키고, 어, 말 안 들으면 물먹이고, 어, 또 게다가 어, 이 정권 들어와서는 어, 검찰총장까지 어, 탈탈 털어가지고 어, 몰아내고, 뭐 그러면서 어, 바짝 더 엎드리게 되고, 어, 또 검사들이 에, 평범한 직장인으로 돌아갔기 때문이 아닌가, 그렇게 나름 생각을 합니다. 에,
직장인.
그런 과정에서 저는 하여튼 어, 후배들한테, 검찰 후배들한테 참, 참으로 미안하고, 에, 또 속도 많이 상했습니다. 에, 그렇습니다. 조금 한 두 시간 전쯤 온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님이
한 시간 반 전이나 두 시간 전.
사모님이 이거 보고 싶다고? 사모님이 저를 좋아하시는 거네요?
인정합니다. 네.
<laughs> 그동안 뭐 하시고 지내셨습니까? 한 삼 년 됐는데.
어, 그만두고 나서 뭐 <clears throat> 백수로 지내고 있습니다. 어, 걷고 또 그림도 그리고, 어, 또 마음 비우기도 하고, 또 집에서 설거지하다가 그릇 깨뜨려서 와이프한테 혼도 나고, 뭐 그러면서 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질문 아니고요. 이거 카운팅 하시면 안 돼요. 여기서부터는 질문입니다. 검찰총장에서 왜 잘리신 거예요?
음, 뭐 그 말씀을 이 자리에서 다 드리기에는 너무 길고요. 어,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법대로 하다가, 법대로.
법대로 하다가. 눈치도 없이.
인정.
인정. <laughs> 이 검찰 수사에 청와대 가이드라인이 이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검찰총장이 누구보다 잘 아는 거 아닙니까? 청와대로부터 가이드라인이 있느냐?
그건 질문이십니까?
네, 질문 하나.
있다.
어, 있다. 어, 있다. 어? 그러면은 그 댓글 수사할 때도 가이드라인이 있었나요?
예, 그 법대로 수사하라는 게 가이드라인이었습니다.
그건 없는 거 아닌가요?
아니, 그 법대로 수사하라고 그랬는데 왜 나중에 막 이렇게 잘라버렸죠? 비참하게?
음, 눈치가 없어서 음, 자기만 빼고 법대로였는데
<laughs> 자기만 빼고 법대로 했는데.
워딩이 법대로 하라였어요. 진짜로?
예, 맞습니다.
처음에는?
네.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초기에 이 십알단의 정체가 드디어 드러날지도 모른다는 착각을 잠깐 한 때가 있었어요.
검찰이 수사하면서.
네. 정권 초반에 기억해 보시면, 어?
음.
검찰이 왜 이러지?
음.
정권 초기에 왜 이 사건을 제대로 수사하는 듯한 느낌이 들지? 잠깐 그랬던 때가 있어요. 그때 윤석열 검사 기억나세요? 네. 물론 뭐 그 결과는 우리가 모두 알다시피 윤석열 검사는 저항을 했지만 날아갔고, 예. 그 팀도 날아갔고, 팀도 해체됐고, 그리고 나서 총장도 날아갔고, 총장 기억나시죠? 날아간 거? 그 전두환, 노태우, 장세동, 뭐 허화평 구속했고, 그 다음에 전두환, 노태우 비자금 이천억 소, 어, 환수. 기억나는 게 에버랜드 사장을 기소했죠. 네. 유명한 사건입니다. 현대 정몽구 구속, 그리고 에스케이 최태원 구속.